초등부 친구들 안녕. 오늘부터 본격적인 성경학교예요. 우리 친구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었죠? 오늘 말씀처럼 성령님과 함께하는 초등부 될 수 있도록 해요. 저번 주에 코로나로 상황이 힘든데도 많은 친구들이 참여해 주어서 너무 고마웠어요. 자, 함께한 모든 친구들에게 박수! 자, 이번 주에도 저번 주와 같이 말씀 듣고 만들기 한 사진을 단톡에 올려주세요. 혹시나 저번 주에 참여하지 못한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저번 주에 안내한 거 다시 얘기해 주도록 할게요. 자, 첫 번째로는 요절 암송이에요. 이번 주는 에베소서 삼 장 십육 절 말씀이죠. 다 같이 말씀을 마음속에 새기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되어보도록 해요. 자, 둘째는 마음을 다해 신나게 찬양과 율동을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는 초등부 친구들이 되어볼게요. 세 번째로는 오늘 들은 말씀을 다시 돌아보는 마음으로 교재에 있는 큐알코드를 찍고 나오는 문제들을 풀고 마음속에 깊이 새기는 초등부 친구들 되어볼게요. 자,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만들기 영상을 보고 우리 친구들 만들어 본 거 같이 단톡에 올려주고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. 우리 친구들 요즘 방학이죠? 주중에 부모님이나 친구들과 신나게 놀고 주일에는 다시 하나님께 돌아와 예배드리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해요. 자, 그럼 다음 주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. 안녕!